예, 유다, 아, 그 사사기를 시작해서 유다 지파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 오늘도 유다 지파 얘기인데, 아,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이렇게 잘 듣고 경청하고 따라오시겠지만 주제를 놓치기 쉬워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같이 한번 한 두 번, 두세 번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띄워주셨네요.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작은 일 먼저, 큰 적부터. 한 번 더. 작은 일 먼저, 큰 적부터. 아, 이게 무슨 뚱딴지인가. 설명을 들어보시면 고개가 끄덕끄덕해지실 것 같습니다. 유다 지파가 하나님께 복을 많이 받았죠. 예. 어, 자손대대 왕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선봉지파가 되고요. 자기만 복받은 것이 아니라 그 약해 빠진 시므온 지파를, 그 형제 지파를 데리고 가서 함께, 예, 함께 가는 길이 행복입니다. 함께 전장터로 나갔어요. 그것도 선봉에 섰습니다. 이 유다 지파가 복을 받은 것은 그러므로 우연이나 요행이 아니에요. 예, 요행이 아니에요. 앞장서서 헌신했고 누구보다 더 가장 어떤 열한, 나머지 열한 지파보다 많이 헌신했던 것입니다. 요즘 어, 사람들이, 죽지 않은 사람들이 자기 노력이나 수고 없이 요행을 혹은 한방을 바라서 혹은 로또를 사고 혹은 뭐 유산을 기대하고 혹은 뭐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한다죠. 코인 투자로 한 방을 기대하는 그런 경향이, 소위 벼락 부자를 꿈꾸는 그런 경향이 우리 사회에 꽤나 만연해진 것 같습니다. 사실 성실하게 일하고 저축해서 착실하게 차근차근 조금 조금 한 걸음 한 걸음 쌓은 부나 성공에 대해서는 잘 귀하게 여기거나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건 뭐 당연한 거지. 아니면 아유 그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이런 어떤 의식. 어쩌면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복에 대한 관점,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관점을 좀 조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올바른 축복관을 가진 사람에게, 성도에게 한 가지를 요구하세요.
하나님은 올바른 축복관, 올바른 물질관, 네, 올바른 신앙관을 가진 사람에게 한 가지를 요구하세요. 그것이 한번 받아서 할까요? 헌신, 헌신, 헌신입니다. 하나님은요, 아무에게나 너 이거 해라, 너 저거 해라, 그건 너가 맡아라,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시킬 사람이 없어서 나에게 시킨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궁여지책으로 야, 할 사람 없으니 그냥 너가 해야 되겠다, 그런 일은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은 바른 신앙관을 가진, 우리 인생의 진정한 복이 하늘로부터 내려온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 헌신을 요구하세요. 말해봐야 소용, 소용없는 사람한테는요, 아예 아예 요구도 안 하고 말도 안 꺼내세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그러므로 너무 편안하고 뭐 별일이 없고 이거 이거 그렇게 좋다고만 할 수 없습니다. 물론 내가 찾아서 또 섬김의 일을 하고 또 임명받아서도 하고 해야 되지만, 교회에 그냥 편안하게 아무 어려움 없이 출입하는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쓰임 받는 것이 복이고, 헌신이 헌신이 하나님의 복을 담을 그릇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짧은 본문, 짧은 세 절의 본문을 우리가 읽었지만 이 본문은 우리에게 실천적으로, 실제적으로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어떤 교훈인가 하면 헌신과 순종의 절차가 어떠해야 되나. 그냥 헌신, 그러니까 막 냅다 가서 그냥 있는 대로 힘을 다 쏟고, 그게 아니에요. 힘도 조절해야 되고 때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을 어떻게 순종해야 되고 어떻게 헌신해야 되는 그 순서, 절차를 오늘 이 짧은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팔 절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으며. 아멘. 우리가 지난주일 베섹을 쳐서 일만 명의 군대를 섬멸했던 얘기를 지난주일 봤습니다. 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여서 시므온 지파와 함께 올라갔더니 하나님이 대성을 주셨죠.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네.
아도니 베섹을 사로잡고 어쩌고 그 얘기도 있었습니다만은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 성을 쳐서 점령했다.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랐다. 이, 이 정도면 뭡니까? 완전히 이겨버린 거예요. 완전한 점령. 예. 깃발을 꽂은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어디를 쳤다는 것입니다. 어디를 쳤어요? 그렇습니다. 잘 보셨어요. 먼저 예루살렘을 쳤습니다. 예루살렘은 당시에 지정학적 여건상 중심지였습니다. 네. 베섹을 치고 뭐 주변의 마을들이 여러 데 있었겠죠. 근데 다 패스 패스 패스하고 예루살렘을 먼저 점령한 거예요. 네. 큰 적을 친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은 오늘날로 우리나라로 치면 한양인 것이죠. 한양. 예. 서울. 서울 인격이죠. 나중에 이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수도가 됩니다. 그리고 각 지역 산골짜기에서부터도 절기 때는 다 올라와야 되니까 남자들이 다 모일 수 있는 중심 어디입니까? 예루살렘에 솔로몬 성전을 짓습니다. 네. 솔로몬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어요. 뭡니까? 먼저 큰 적부터 쳤습니다. 네. 주변에 작은 적을 다 정복했어도 큰 적이 남아있어. 그러면 아직 이긴, 정, 이긴 전쟁이 아니에요. 네. 계속 조마조마해야 돼. 네. 주변만 그냥 좀 뭐 이렇게 했어. 또 이겼다, 이겼다. 그래도 큰 적이 남아있는 걸. 큰 적을 정복하고 자잘한 성읍만 남아있으면 이제 거의 다 정복한 것입니다. 이 시간 문제예요. 시간 문제. 이미와 아직 사이예요. 예. 큰 적을 딱 점령해 놓고 나면 그 다음은 슬슬 기기도 하고요. 그냥 가서 깃발 꽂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파죽지세로 거침없이 나아갑니다. 우리 그 다음 말씀 한번 읽어보십시다. 구 절 같이 읽습니다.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다. 예, 예루살렘에 점령하고 나니까 그 후에는 내려가서 산지, 남방, 평지. 여기 남방은 지역적인 남방이라기보다는 네게브, 사막지역, 우리로 치면 광야 같은 그런 사막지역입니다. 산지도 사막지역도 또 평지도 다 점령하는 거예요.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십 절도, 오늘 마지막 절도 뭐라고 있습니까? 그 다음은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우리도 이렇게 해야 돼요. 우리 신앙생활도 이렇게 해야 돼요. 큰 문제 남겨놓고 작은 문제 해결해봐야 표가 안 나요. 네. 큰 문제를 돌파해야 됩니다. 큰 문제. 기도로 돌파하든지 인내로 돌파하든지 철야를 해서 돌파하든지 금식을 해서 돌파하든지 큰 문제를, 큰 적을 먼저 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급한 일을 먼저 하세요? 중요한 일을 먼저 하세요? 사람마다 뭐, 어? 좀 다를 수 있지만 적잖은 사람들이 급한 일을 먼저, 급한 불을 먼저 끈다고 막 달려가다가 정작 중요한 일은 놓쳐버립니다. 네. 중요한 일을 먼저 해야 돼요. 중요한 일을. 우리가 방 안에 물건을 치울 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이사를 해서 이삿짐이 막 들어오는데 방 중간에, 거실 중간에 농짝 두 개를 쫙 붙여놓으면 그거 어떡합니까? 예. 물품이 어디 가며 어떻게, 예? 어디로 들어가며 농짝을 딱 제자리 딱 붙여놔야지 그 다음에 농 안에 들어갈 거 들어가고 또 주변에 어? 거실에 갈 거 가고 안방 갈 거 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큰 거부터 치워야 정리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적, 인생의 가장 큰 짐은 무엇입니까? 삼 초 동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내 인생의 가장 큰 적이 뭐지? 여러분, 사람이 떠올려지십니까? 여러분, 상황이 떠올려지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너, 나, 우리 할 것 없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짐, 적은 죄입니다. 죄입니다. 죄. 이 죄, 이 죄가 짐이고요. 죄가 적이에요. 이 죄의 짐을 정리하지 않고 죄의 적을 쳐부수지 않고 뭐 짜잘한 거 뭐 이래서 이렇고 저래서 저렇고 뭐가 어떻고 뭐가 모자라고 뭐가 남았고 뭐가 안 되고 뭘 못하고 죄입니다. 큰 죄를 남겨놓고 작은 것만, 네, 작은 죄만 회개하는 것 별 소용없습니다. 낙타는 삼키고 하루살이만 걸려내는 그런 꼴이 되는 것이죠. 네.
여러분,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뭡니까? 가장 큰 죄. 우리가 신앙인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성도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죄는 무엇일까요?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교만과 불순종. 불순종과 교만. 하나님은요, 교만한 자는 어떻게 해서든지 넘어뜨리십니다. 교만은 정말 살아남을 수 없는 예, 죄입니다. 불순종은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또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시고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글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상황을 통해서 말씀하신, 안 들어. 나 바빠요. 나 이거 해야 돼요. 큰 적부터 큰 짐부터 드러낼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두 번째인데요. 자, 큰 적을 먼저 쳤으면 그 다음 반대로 여러분 순종은요, 작은 일부터 하는 거예요. 작은 것부터. 작은 걸 순종해야 그 다음 큰 걸 맡겨줘도, 맡겨주셔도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작은 일이라고 얕보고 소홀히 하고 그러면요, 큰 일을 맡겨주지도 않지만 맡겨줘도 안 돼, 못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달란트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달란트 비유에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인, 뭐 주인이 종한테 했다 이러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그 주인이 이르되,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지금 다섯 달란트 맡긴 종, 예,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겨서 돌아왔네. 아, 주인이, 우리 주님이 진짜 너 잘했다, 잘했다. 네가 무슨 일해요? 큰 일에? 어, 너 다섯 달란트 이거 적지 않은 금액인데 이거, 야, 큰 거 해련 너 큰 일 했네. 이리 와, 이리 와. 이 상자에 앉아. 무슨 일이에요?
안 읽으셨나? 제가 다시 읽을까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 여러분, 다섯 달란트, 금 다섯 달란트를 한 달란트가 약 한 삼십이 킬로그램, 삼십사 킬로그램 되잖아요. 그러면 다섯 달란트면 삼, 삼십 킬로그램 잡고 백오십 킬로그램예요. 예? 이거는 엄청난 투자입니다. 예. 근데 주인이, 우리 예수님이, 야, 너 작은 일 잘했네. 야, 그건 이제 그럼 너한테 한번 큰 일 한번 맡겨볼게. 자, 작은 일이 뭘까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작은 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작은 일이 뭘까? 적은 일 혹은 작은 일. 그것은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 내가 내 선에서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작은 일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 각각 구분해서 맡기셨어요. 우리가 일률적으로, 예, 그냥 획일적으로 아, 이 정도는 해야 돼, 그럴 수는 없어요. 우리 신앙생활에 그렇게 금을 선을 걸 수는 없어요. 지금 나에게 맡겨주신, 지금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게 작은 일이에요. 그게 작은 일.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생각에 크고 중요한 일은 열심히 해요. 자기가 생각할 때 이거, 아, 이거 중요한 일이네 하는 거 열심히 해요. 근데 자기 열심일 때가 많아요. 하나님이 뭐라고 생각하실까? 하나님 보실 때 뭐라고 하실까? 아, 조금 더 우리가 시야를 넓혀서 이것이 교회 공동체의 어떤 유익이 될까? 아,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까지는 못 가요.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안 바래도 자기가 생각할 때 큰 일이다, 거기에는 막 모든 걸 쏟았어요. 해. 근데 상대적으로 작은 일은 하찮게 생각합니다. 아, 뭐 이거 한다고 내가 이런 일을 할 사람이야? 내 그릇이 어딘데? 하나님께서 허허 껄껄 웃으시는. 작은 일에 충성해야 큰 일을 맡겨주십니다.
작은 일이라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마가복음 십오 장에 가면 그 구레네 시몬이 나옵니다. 예, 제가 조금 설명을 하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 십자가에서 모욕당하시고 못에 박히시고 창에 찔리시고 가시관을 쓰시고, 우리는 고난주간에 막 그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십자가 달리시기 그 전날 거의 절반 죽으셨어요. 예. 그 가죽 그 채찍 끝에 금, 금속이 붙어있는 그 채찍을 수도 없이 맞으시고 매도 맞으시고 주먹질도 당하시고 예. 침뱉음도 당하시고 모욕도 당하시고 옷 벗김도 당하시고 그런 예수님. 다음날 이제 십자가 지는 날이 유월절이 다가왔습니다. 야, 예수 십자가 지고 올라가. 나무 한 개를 지시는데 너무너무 무거운 거야. 그래도 채찍을 맞으면서 지고 가시는데 쓰러졌습니다. 그 쓰러진 자리에 누가 있습니까? 우리 한번 봅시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아멘. 마침 예수님이 덜썩 너무 지쳐가지고 넘어지셨는데 거기에 누가 있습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 근데 마가가 예리해요. 그냥 구레네는 오늘날로 치면 저 아프리카, 북아프리카, 예, 북아프리카 지역이에요. 큐레네. 그 구레네 사람 시몬을 언급하면서 그의 자녀들을 언급해요. 구분할 수 있도록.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에서부터 저 멀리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야, 네가 져. 그리고 얼떨결에 이 사람이 지고 간 거예요. 골고다 정상까지. 네. 이 사람이 본래 뭐 용기백배한 사람, 힘이 넘치고 그런 사람 뭐 이었는지 아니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 하여튼 이 사람은 예, 우리가 생각할 때 아프리카인 흑인이었죠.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 한쪽을 지고 올라간 거예요. 정상까지. 예. 예수님 못 박히시는 그 자리까지. 나중에 이 구레네 시몬의 집안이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바울이 로마서를 쓰는데 로마서가 십육 장까지 있습니다. 십육 장 제일 마지막 장에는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 그리고 자기와 함께 있는 성도들 안부를 나눠요. 그 중에 지금 이 구레네 시몬의 아들과 그 아내가 언급됩니다. 우리 한번 보십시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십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이 아프리카에서 온 흑인, 복음도 제대로 모르는 자지만, 야, 너가 예수의 십자가를 져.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를 얼떨결에지만 지고 올라갔더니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초대 로마, 바울이 아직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로마, 그 선교지, 그 로마 교회에 이미 중요한 사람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교회에 아주 핵심 인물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작은 일에 충성해야 큰 일을 맡겨 주십니다. 작은 일부터 순종하고, 전쟁에서 큰 적은요, 짐은요, 큰 적부터, 큰 짐부터 정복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원리예요. 그리고 유다 지파가 정복한 이 정복 전쟁에 승리한 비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한 해에 한 달이 지나갔어요. 오늘부터 새로운 달을 시작하면서 새로운 마음으로, 예. 그리고 또 끝을 내고 다시 시작할 수 있어서 얼마나 좋습니까? 예. 지나간 시간도 잊어버리고, 자, 오늘부터 우리가 변함없이 끝까지, 예. 큰 적부터 또 작은 일 먼저, 예. 주님을 섬기다가, 교회를 섬기다가, 하나님 나라를 섬기다가, 하나님께서 마치, 예, 루포의 어머니, 또 루포, 그리고 구레네 시몬에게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축복하시고 그 가정을 들어서는 것 같은 이런 은혜가 우리 성도들의 삶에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잘 아는 에베소 육 장 이십사 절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 말씀을 가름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변함없이 이천이십육 년 큰 용사로 달려갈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기립하십니다. 오늘 제가 뽑은 찬양은 이런 가사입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주님이 보이신 생명의 길을 내가 주님과 함께 갑니다. 어떻게 해요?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가 완전해서, 내가 할 수 있어서, 내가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나는 지금 상한 마음이지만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이런 마음으로 큰 적부터 작은 일 먼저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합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맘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다시 한번 주가 보이신, 주가 보이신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길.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다시 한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님, 때때로 저희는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순서로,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먼저 쫓아갔던 연약한 죄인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뜻을 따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큰 적부터 저희들이 점령하게 하여 주시고, 순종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은 작은 것부터 정말 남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남들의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맡겨주신 것, 거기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지혜로운 청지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변함없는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믿음을 따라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 또 한 걸음, 하루 또 하루 믿음으로 승리하기 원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앞길 위에, 우리 교회와 민족과 열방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